어, 네, 안녕하세요. 하우스투의 정직한 강팀장입니다. 오늘은 단지 구성도 굉장히 잘 되어 있고 텃밭 이용도 가능한데 그, 게다가 좋은 거는 집 앞쪽으로 view까지도 굉장히 자연 친환경적으로 이쁘게 나와 있습니다. 자, 이 집 어떠한지 건물 외부부터 내부까지 부지런히 한번 살펴보실게요. 어, 우선 단지는 열 개 동으로 총 이루어져 있고요. 그리고 다른 일반 빌라들과 다르게 앞쪽에 아이들이 뛰어놀 수 있을 만큼 도로 공간이 굉장히 쾌적하고 널찍하게 나와 있습니다. 대지 지분만 서른 평이 넘게 나오고요. 그리고 건물 외관 보신다 그러면 건물 하부는 파벽돌, 그리고 상부는 스타코로 마감되어 있고요. 그리고 주차 공간은 보시는 것처럼 기본적으로 대지가 넓다 보니까 세대별 두 대 이상도 여유롭게 주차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초등학교 아이들도 많은데 초등학교도 도보 통학이 가능해서 자녀분 키우시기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집의 또 다른 특별한 점은 개인 창고 공간이 있는데요. 아래 지층에 개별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지하실 공간이 나와요. 여기에 뭐 자전거라든지 유모차 이런 거 보관하시기도 좋고요. 지금 뭐 주민분들끼리 탁구대도 이용이, 이용을 하고 계시고, 그리고 개인 창고도 따로 나와 있습니다. 개인 창고 공간도 한번 열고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자, 창고 공간 사이즈 한번 보시고요. 뭐 캠핑용품이라든지 골프백 이런 거 보관하실 수 있고 상부 선반도 따로 짜여져 있습니다. 자, 창고 공간뿐만 아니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자전거라든지 이런 보관소로도 사용하기도 좋은 것 같고요. 지금 뭐 여기 쑥도 말리시는데 이 쑥은 바로 앞에 있는 텃밭에서 가져온 겁니다. 텃밭 이용할 수 있는 것도 굉장히 큰 장점인데요. 창고 공간으로 들어와서 외부인이 출입하지 못하게 펜스도 설치되어 있고요. 여기 텃밭은 총 아홉 동, 아홉 분, 입주자분 아홉 분에서 사용해서 개인적으로 지금 보시는 한 줄 정도 보시면 됩니다. 한 두 평가량 사용할 수 있고요. 지금 두 평이라 그러면 상추, 쑥, 뭐 가지, 토마토 이런 것까지도, 고추까지도 심을 수 있는 공간 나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것뿐만 아니고 텃밭 뒤쪽으로 view도 굉장히 좋은데요. 자, view는 이따가 위층에 올라가셔, 올라가셔서 다시 한번 보실게요. 자, 이제 계단실 타고 올라가실 텐데요. 여기 같은 경우는 엘리베이터는 없어서 부지런히 사 층까지 한번 올라가 보실게요. 계단실 같은 경우도 천연 대리석으로 마감을 해놓아서 좀 더 견고성이라든지 고급스러움을 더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집 들어가 보시기 전에 이 집 같은 경우는 사 층에 위치해 있는데요. 사 층 위쪽으로 나와 있는 계단실 공간은 독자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것도 큰 장점이겠고요. 자, 이제 내부 공간으로 한번 들어가 보실게요. 자, 내부 공간 들어오시면 정면에 보이시는 세 칸짜리 신발장 공간 나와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총 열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지금 이 동 같은 경우가, 지금 보시는 집 같은 경우가 열 개 동 단지 중에서 가장 큰 평형으로 나와 있습니다. 우선 거실 공간 느낌 한번 보시고요. 또 특이점은 위쪽에 층고가 높게 나와 있는 고야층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좀 펜션 같은 느낌도 주고 있고요.
그리고 거실의 특징은 정남향으로 향은 나와 있고 앞쪽의 view가 특별하게 좋습니다. 잠깐 보신다 그러면 앞쪽으로 막힘없이 숲세권 view를 볼 수 있고요. 아래쪽에 지금 뭐 농사도 텃밭도 가꾸시고 있는데 친환경적인 분위기가 굉장히 눈에 띄는 것 같습니다. 지금 공기도 굉장히 좋은 것 같고요. 또 좋은 거는 여기 단지 내로 들어오는 데까지 완전 평지로 되어 있는 부분이 큰 장점입니다. 자, 다시금 거실이랑 주방 느낌 한번 보시고요. 자, 주방 공간 가보시면, 자, 주방 공간 보시면 우선 사 인용 식탁 놓고 사용할 수 있는 식탁 자리 공간 나와 있고요. 그리고 옆으로는 냉장고장이 있는데 상부장까지 짜여 있고 양념 냉장고 두 대짜리 공간 확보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정면에 보이시는 환기창 같은 경우는 거실과 마주보고 있어서 맞바람 이용하실 수 있고요. 싱크대 상판 같은 경우는 기역자형으로 중간형 아담한 사이즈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사용되는 레인지 같은 경우는 사 구짜리 가스레인지 사용하고 있고요. 물론 도시가스를 이용합니다. 자, 가스레인지 옆쪽으로 다용도실 공간이 있는데 다용도실 공간 같은 경우는 사이즈는 아담한 편으로 나와 있고요. 그리고 위쪽에 가스보일러, 일 등급 가스보일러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환기창이 굉장히 크게 나와 있어서 위에 빨래 건조대 단다 그래도 빨래 말리시는 것도 큰 문제 없겠고요. 전주인분 같은 경우는 아까 계단실에 빨래 건조대를 놓고 사용하기도 하였습니다. 어, 우선 성남분들이 여기 목현동, 회덕동, 탄벌동 쪽을 많이 찾으시는데 여기 탄벌동 같은 경우는 다른 지역과 다르게 초등학교가 유일하게 탄벌초등학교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현장에서 초등학교까지 도보통학도 가능하고요. 거리상으로는 한 팔백 미터 정도 떨어져 있고 도보통학한다 그러면 십 분 정도 소요됩니다. 그래서 아까 이쪽에 아이들도 많이 키운다고 말씀드렸는데요. 단지 내에 도보통학하는 학교 친구들도 많고 그리고 학교까지도 실제로 도보통학이 가능한 게 큰 장점이겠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여기 아까 보셨듯이 텃밭을 이용할 수 있는 점, 그리고 개인 창고를 이용할 수 있는 점이 큰 장점이었고요. 그것뿐만 아니고 이 집은 대출 조건도 굉장히 좋습니다. 금액도 일억 중반대에 큰 부담금 없는 감-, 금액에서 참고로 지금 목현동이랑 회덕동, 탄벌동 쪽은 대부분 이억 중반대를 보시면 되고요. 이 집 같은 경우는 일억 중후반대로 저렴한 가격에 대출도 전액대출까지도 가능합니다. 만약에 전액대출 받을 시에는 월 납입에 한 육십만 원대가량 예상하시면 되겠고요. 어, 그리고 참고로 여기 탄벌동 같은 경우는 목현동, 회덕동과는 다르게 완전 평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뭐 성남 분들이 많이 찾으시는 지역 중에 평지 원하시고 주차자리, 넓은 자리 원하신다 그러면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화장실에 환기창 두 군데 다 나와 있었고요. 네, 오늘 탄벌동 완전 평지에 위치한 준신축빌라 소개시켜 드려봤는데요. 앞에 텃밭도 이용할 수 있고 view도 굉장히 좋았습니다. 특히나 성남분들이 많이 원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넓은 주차 공간인데요. 주차 공간도 두 대 이상, 세 대까지도 가능한 널찍한 현장이었습니다. 어떻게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는지 모르겠는데요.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